그냥 무시하면 알아서 사라지지 않을까요? 상대가 정말 미성년자라면 어떻게 되나요? 이미 돈을 보냈는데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법적으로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뉴로이어 법률사무소의 이도현 파트너 변호사입니다. 최근 랜덤 채팅이나 소개팅 앱 또는 SNS에서 상대방과 대화를 나누던 도중 상대방이 먼저 성적인 대화를 유도하였고 사진을 보내달라고 하여 이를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나는 미성년자다 라고 하거나 경찰서에 임시 접수를 하였으니 정식 고소 절차가 진행되는 것을 바라지 않는다면은 언제까지 합의금을 달라, 이러한 연락을 받은 적이 있으실까요? 이것은 최근 상담에서 정말 많이 등장하고 있는 사건 유형입니다. 오늘은 이른바 합의금 헌터들의 전형적인 수법과 실제로 이에 대해 어떻게 법적으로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합의금 헌터들의 방식은 정형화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랜덤 채팅, 소개팅 앱, 또는 SNS상에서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는 척하며 피해자들의 경계를 풀고 방심하게 만듭니다. 그러다 조금 은밀한 얘기를 해보자 또는 성적인 사진을 받고 싶다라고 유도를 하면서 피해자들로부터 성적인 발언이나 성적인 사진을 전송해 줄 것을 유도해냅니다. 그런 후에 본인의 유도 흔적을 지우기 위해 다른 메신저로 이동하여 대화를 나눌 것을 권유합니다. 다른 메신저로 옮기고 난 다음에는 기존의 대화 내역을 삭제함으로써 본인이 상대방으로부터 성적인 발언이나 성적인 사진 전송을 유도해냈다는 증거를 없앱니다. 피해자가 증거를 확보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지요. 그런 후 피해자가 성적인 발언이나 성적인 사진을 전송하게 되면은 갑자기 태도를 바꾸며 나는 사실 미성년자이다 또는 현재 경찰에 임시 접수를 하였다, 합의금을 언제 어떻게 지급하라, 이렇게 피해자를 협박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소액을 요구하지만 한 번이라도 송금을 하게 되면은 점점 더 큰 금액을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피해자가 형사처벌의 대상이 될까요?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먼저 성적인 발언 또는 성적인 사진을 유도해낸 거기 때문에 이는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합의금 헌터가 협박범 또는 사기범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피해자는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의 피의자가 아니라 협박, 공갈, 사기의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합의금 헌터가 경찰에 임시 접수했다는 말에 겁이 나서 죄송하다, 다시는 안 하겠다 라는 식으로 답장을 하게 되면 합의금 헌터는 본인이 유도해낸 증거를 대부분 삭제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죄를 인정하고 사과를 하는 것 같은 증거가 남게 되면 만약 진짜로 고소가 접수가 되는 경우에 매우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헌터들은 증거를 왜곡하기도 합니다. 자신들에게 불리한 대화는 전부 지우고 성적인 발언이나 성적인 사진만을 잘라내어 고소장에 첨부하여 제출하기도 합니다. 만약에 피해자가 전체 대화 맥락을 확보하지 못한다면 마치 본인이 먼저 성적인 발언을 시작하거나 갑자기 성적인 사진을 보낸 것처럼 상황이 왜곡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변호사를 통하여 사실조회 신청, 통신사 기록 확보와 같은 법적 절차를 통하여 상대방이 먼저 유도를 해냈음을 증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경찰에 신고됐다는 말 사실일까요? 대부분 허위 주장입니다. 정식으로 사건이 접수되면 경찰에서 공식 절차에 따라 연락이 오게 되며 협박범의 문자나 카톡만으로 사건이 진행되지는 않습니다. 헌터들은 임시접수, 취하원 작성과 같은 법률 용어를 사용하여 피해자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수법을 사용합니다. 이미 돈을 보냈는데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변호사를 통해 환수 절차를 밟을 수 있습니다. 송금 내역과 계좌 정보를 바탕으로 내용 증명을 발송하거나 형사 고소와 민사 절차를 통해 환수를 성공한 사례도 있습니다. 단순히 돈을 잃은 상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대응을 통하여 되찾을 수 있는 길도 열려 있는 것입니다. 상대가 정말 미성년자라면 어떻게 되나요? 실제로 대부분 성인이 미성년자 행세를 하며 협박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만약에 실제로 미성년자가 맞다면 상황은 훨씬 복잡해집니다. 이 경우 반드시 초기에 변호사와 함께 방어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그냥 무시하면 알아서 사라지지 않을까요? 일부 합의금 헌터 같은 경우에는 무시로 대응하면 사라지기도 합니다. 문제는 그렇지 않은 경우입니다. 단순 협박에 그치지 않고 실제 고소 절차까지 시도하는 경우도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핵심은 이게 단순한 협박인지 실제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사건인지 변호사가 확인해 주는 것입니다. 전문가가 개입을 하면 근거 없는 협박은 즉시 차단할 수 있고, 만약 실제로 수사가 이어지는 경우에는 곧바로 방어 전략을 세워드릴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랜덤 채팅이나 소개팅 어플 또는 SNS에서 성적인 대화 또는 성적인 사진을 유도해놓고 이를 빌미로 합의금을 요구하는 것은 최근 급증하는 전형적인 협박 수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혼자 사건을 해결하려다가 더 큰 피해를 입지 않는 것입니다. 변호사의 조력은 협박의 고리를 끊고 주도권을 되찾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억울하게 협박을 당하고 계신다면 지금 바로 변호사와 상담을 요청하세요. 아래 상담 링크를 통해 안전하게 연락하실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빠른 개입이 곧 피해의 회복 열쇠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뉴로이어 법률사무소의 이도현 파트너 변호사였습니다.